개발을 진행할 때 지양해야 되는 지양적 anti code 패턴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인 arrowhead code라고 있는데 화살촉 같이 생겼다 그래서 arrowhead라고 불립니다. 네, 정식 명칭은 아니고요. 들여쓰기가 많아지면서 화살촉이 된다 이런 느낌인데, 보통 if문이나 for문 뭐 이런 식으로 중첩문들이 좀 많아질 경우에 이런 식으로 계속 들여쓰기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화살촉 모양이 된다라고 해서 arrowhead라고 보통 불립니다. 예, 다른 명칭으로는 deep nesting이라든지 Pyramid of Doom 같은 뭐 깊은 중첩이라든지 파멸의 피라미드 이런 식으로도 좀 불리고요. 피라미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눕혀져 있는 모양이라서 눕힌 피라미드라고도 하는데, 그런 것들보다도 파멸로 향하는 구조다라는 느낌으로 Pyramid of Doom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내용은 이렇게 안으로 계속 들어갈 경우는 가독성 자체가 좀 저하가 되고요. 가독성이 힘들기 때문에 소스 분석이나 유지보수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드 같은 경우는 조금 지양을 해야 되고요. 이런 중첩 if문이 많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했을 때 보통은 가드절이나 조기반환문 같은 경우로 많이 씁니다. 비슷한 내용이고요. 요는 요 부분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코드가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코드 단위로, 라인 단위로 해서 바로 반환을 시켜버리는 거죠. 반환을 시켜서 다음 소스까지는 읽을 필요가 없도록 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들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런 형태로 조금 많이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가드절 같은 경우도 저희 interloc이나 뭐 밑에 예외 조건을 미리 체크하는 구간, 뭐 이런 구간 같은 경우는 저는 이 구간도 한 번에 묶어서 function으로 좀 처리하는 편인데, 뭐 이렇게 처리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지금 적혀 있는 대로 라인별로 이렇게 가드절 같은 거 만들어서 넘겨도 될 것 같습니다. 네.